썰풀이터에 모여주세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반려견과 함께한 10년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반려견을 가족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 강아지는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 움직임도 불편하고 약도 매일 먹어야 하는 상태였어요. 하지만 그 모습조차도 제겐 너무나 소중했죠. 남자친구와 결혼을 앞두고 있었는데 어느 날 남자친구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을 꺼내더라고요. 결혼하면 강아지는 부모님 댁에 맡겨야 할 것 같다고요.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우리 강아지 콩이는 제가 사회초년생 시절부터 함께한 친구예요. 힘들 때마다 제 옆을 지켜준 유일한 가족이었죠. 퇴근할 때마다 현관문 앞에서 꼬리를 흔들며 반겨주던 모습, 아플 때면 제 곁을 떠나지 않고 옆에서 졸던 모습. 그 따뜻했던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남자친구의 이유는 명확했어요. 결혼 생활을 시작하는데 나이 든 강아지를 돌보는 게 부담된다는 거였죠. 특히 아파트에서 키우기엔 위생 문제도 있고 혹시나 아이를 가지게 되면 더 큰 문제가 될 거라고 했어요. 저는 필사적으로 설득했어요. 콩이가 얼마나 착하고 말을 잘 듣는지 청결 관리는 제가 완벽하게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려 했죠. 하지만 남자친구의 표정은 변함이 없었어요. 우리 결혼 생활에 방해될 것 같아. 새로운 시작인데 아픈 강아지까지 신경 쓰면서 시작하고 싶진 않아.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속 무언가가 확 식었어요. 7년이란 세월 동안 한 생명과 함께 나눈 추억이 남자친구에겐 그저 방해일 뿐이었나요? 콩이의 남은 생을 행복하게 해주겠다던 제 다짐은 결혼이라는 새로운 시작 앞에서 이렇게 쉽게 무너져야 하는 걸까요? 매일 밤 고민했어요. 결혼과 반려견 사이에서 저는 점점 지쳐갔고 콩이의 쓸쓸한 눈빛을 볼 때마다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퇴근길에 우연히 마주친 한 장면이 계속해서 이어질까요? 퇴근길에 우연히 마주친 건 연세 지긋한 할아버지와 나이 든 강아지였어요. 할아버지는 천천히 걸음을 옮기는 강아지의 속도에 맞춰 느리느리 걸으시면서도 얼굴엔 행복한 미소가 가득했죠. 그 모습을 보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그날 밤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죠. 콩이와 함께하는 삶을 포기할 수 없다고요. 남자친구는 한참을 침묵하더니 차가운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그럼 결혼은 다시 생각해봐야겠네. 나는 네가 강아지보다 결혼을 선택할 줄 알았는데. 그 순간 오히려 마음이 더 명확해졌어요. 제가 콩이를 버리면 그건 더 이상 제가 아닐 것 같았거든요.
남자친구의 말대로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있지만 그 시작이 소중한 가족을 버리는 것으로 시작된다면 그게 과연 옳은 선택일까요? 며칠 뒤 남자친구를 만나 긴 대화를 나눴어요. 제 진심을 전했죠. 콩이는 단순한 반려동물이 아닌 제 삶의 일부분이라고요. 아프고 늙었다고 해서 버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고요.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콩이를 버린다면 평생 그 죄책감에 시달릴 것 같다고. 남자친구의 표정이 순간 일그러졌어요. 네가 나보다 늙은 강아지를 더 선택한다는 거야? 그 말에 저도 모르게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콩이는 내 가족이에요. 가족인데 어떻게 버려요? 당신이 부모님을 버릴 수 있나요? 나이 들었다고, 불편하다고 버릴 수 있나요? 그 순간 남자친구의 얼굴이 붉어지더니 테이블을 탁 내리치며 소리쳤어요. 강아지랑 부모님이랑 같은 거야? 정말 말이 안 통하네. 결혼하면 당연히 내가 우선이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때였어요. 옆 테이블에 있던 중년 부부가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저희 쪽으로 다가오시는데 중년 부부 중 아주머니께서 조심스레 말씀하셨어요. 죄송하지만 옆에서 대화를 듣다 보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네요. 저희도 15년 된 강아지를 키우고 있거든요. 결혼 생활 내내 함께했죠. 아주머니 옆에 아저씨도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어요. 젊은 친구, 당신 말대로 결혼하면 서로가 우선이 되어야 해요. 하지만 그건 서로의 소중한 것들을 인정하고 배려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아내가 강아지를 키우면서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보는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기뻤어요. 그 말씀에 남자친구는 어색한 표정을 지으며 자리를 피했고, 저는 그대로 아주머니와 이야기를 나누게 됐어요. 아주머니께서는 손수건으로 제 눈물을 닦아주시며 따뜻하게 말씀해 주셨죠. 결혼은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앞으로의 삶을 결정할 거예요. 강아지를 버리라고 하는 사람과 당신의 마음을 이해하려 노력하는 사람, 어떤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고 싶으신가요? 그 말씀이 제 마음을 확실하게 해줬어요. 다음 날 남자친구에게 결혼을 할 수 없다고 전했죠. 콩이와 함께하는 삶을 선택했다고요. 6개월이 지난 지금 저는 콩이와 여전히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얼마 전에는 동네 반려동물 모임에서 만난 다정한 남성분과 새로운 인연이 시작됐는데 그분은 콩이를 너무나 예뻐해주세요. 콩이도 그분을 무척 좋아해서 산책할 때면 꼬리를 흔들며 재롱을 부린답니다. 비록 움직임은 예전보다 느려졌지만 그 모습이 더없이 사랑스러워요.
이제 저는 알아요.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의 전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라는 걸요. 그리고 그 선택이 제게는 콩이었다는 걸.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 더없이 행복하다는 걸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비슷한 사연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